나중에 돈 하나도 없어가지고 완전히 거렁뱅이 그냥 라밥 되는 겁니다. 예. 내가 많이 해봤어요. 형님들 반갑습니다. 카진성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신형 쏘렌토 사실 때 꼭 보셔야 될 우리 세 가지 실수하지 않는 법에 대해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첫 번째 실수로다가 옵션을 정확히 알고 사셔야 돼요. 우리 첫 차로 구매하시거나 사회 초년생일 경우에는 정말로 중요합니다. 외관 내관 그지 같아가지고 빡 돌지 마시고 꼼꼼히 챙겨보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세히 나오는 옵션 선택사항 한번 볼게요. 일단은 드라이브 와이저, 예, 구십만 원대인데 요거 뭐 한 사, 오 년 전만 해도 그렇게 중요하진 않았는데 요즘에는 워낙 발달해가지고 스마트 크루즈, 전방 충돌, 후측방 충돌 방지, 깽값 아끼려면 꼭 넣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이런 거 예산 아까우시면은 중고를 알아보셔야 돼. 내 인천 동생들이 가끔 저기 중고차 추천해달라고 하는데 여친은 또 있는데 또 예산은 없는데 짜세 좀 잡고 싶다 그럴 때는 무조건 바로 코란도 쌉 구형입니다. 이거 보세요. 간지 뒤진다 진짜. 근데 이런 차는 좀 구하기가 쉽진 않습니다, 여러분. 저기 소래포구 앞에 사는 딜러 형 있는데, 예, 규태형이라고 원하시면 제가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그때 제가 한 육십에 떠와서 신나게 타다가 미션 터져서 그 새끼 칼빵 논예 많이 했는데 뭐 의형제니까 그냥 소래포구 앞에서 맞다이 한번 하고 풀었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실수하는 부분들이 스타일 옵션입니다. 외관만큼은 좀 자세가 나와야 되는데 한번 보실게요. 자, 이 엘이디 projection, 요게 그냥 알다마일 경우는 굉장히 그 모양새가 빠집니다. 이런 거 좀 잘 체크해 주시고, 엘이디 rear combination lamp 요거예요. 요거 뒤에서 자세 보면은 칼치기 못합니다. 자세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. 그리고 좀 중요한 거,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다이얼 재규어 스타일로 이렇게 기어 노브가 이렇게 돼 있는데 핫바리 트림에는 요거 아니고 이제 부츠식으로 돼 있어요. 요런 거 생각하면 굉장히 야마가 돕니다. 제가 옛날에 옵션 뭐 잘 몰라가지고 부평 로타리에 대리점하는 그 지성이 형한테 존나 개기다가 아가리 엄청 맞았어요. 예, 그러면서 사회생활 배우는 거니까. 그 다음에 중요한 게, 예, 옵션들 뭐 풀옵이 좋다고 하니까 막 때려 쳐넣는데 하륜 막 이백삼십만 원 보세요. 예, 요즘엔 근데 여러분 눈 안 옵니다. 미친 날씨. 근데 그 돈을 이백삼십만 원을 쓴다? 이건 진짜 아니고 그 돈 정말 아껴가지고 부평 저기 해물탕 거래 보도 언니들 개새끼야! 자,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오늘의 유지비 부분, 카푸어가 되지 않기 위한 적정선 유지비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차량가, 아, 신형 쏘렌토 이 점 이 디젤 노블레스 기준으로다가 아까 전에 꼭 필요한 것들 기호에 맞게 잘 넣으시면 삼천구백십오만 원. 요 상태에서 이제 취등록세 이백칠십사만 원 차값이 있으니까. 그리고 이제 할부 이자는 뭐 삼에서 오 퍼센트인데 요거는 뭐 여러분들께서 직접 전화해가지고 어, 죽이네 살리네 하면서 후달 한번 따시면 좋을 것 같고, 보험료 사회 초년생이 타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차니까 구십만 원 정도로 때렸을 때 한 팔만 원 엠빵으로 십이 개월로다가 이렇게 한번, 예, 제시 한번 해드리고, 세금은 한 오십이만 원 나올 거예요. 사만 삼천 원 엠빵으로, 예, 견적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이제 기름 그리고 경정비 세차 뭐, 어, 잡다한 거 들어가는데 패밀리카니까 아무래도 좀 많이 탑니다. 우리 가족들이랑 오십만 원 정도로 잡았어요. 요렇게 했을 때 이 가격이 어, 아, 아까 다 해놨어요. 대가리가 야만해가지고 이런 게 계산이 쉽진 않아요. 예, 아무래도 좀 빡대가리. 삼십육 개월 했을 때 선납금 없을 때 백이십육만 원 정도, 옵션 사항에 따라서 약간은 차이가 있을 거예요. 참고해 주시고, 사십팔 개월에 구십사만 원. 요게 이제 선납금 안 넣었을 때의 어떤 가장 그 취약한 부분이에요. 차는 이제 깡으로 산다고 조진다 해도 이제 요거에다가 이제 한 사 년 정도 타면은 감가 한 천만 원 쳐 맞을 거 아니에요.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, 그러면은 나중에 돈 하나도 없어가지고 완전히 거렁뱅이 그냥 라밥 되는 겁니다. 예. 내가 많이 해봤어요. 갑자기 존나 슬프네. 어쨌든 선납금 이천만 원 넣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, 삼십육 개월을 이천만 원 넣었을 때는 그래도 좀 살만해요. 육십삼만 원. 사십팔 개월 했을 때는 사십칠만 원 나옵니다. 요 정도는 돼야 그래도 이제 사람 새끼 반열에 올라가는 거예요. 요렇게 안 하고 그냥 선납금 없이 풀할부로 그냥 풀옵션 조진다? 그거는 바로 요단강 바로 헤엄쳐서 헤엄쳐서 가는 수준입니다. 이거는 우리 자세 나오는 형님들, 좀 이제 세월의 구력이 있는 형님들도 굉장히 공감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. 삼, 사 년은 타고 다니게 좋지. 그러다가 뼈 따고 다리라도 하나 뭐 깁스라도 해봐. 그러면은 그냥 부모님한테 마덕바덕 개싸. 물론 어린 나이에 어, 오백, 육백, 칠백 벌면은 굉장히 형님으로 모십니다. 술 한 잔 좀 사달라고 좀 이렇게 똥꼬도 빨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런 거 아닌 경우에는 좀 현실적인, 적어도 한 이천만 원 정도까지는 모을 수 있는 근성을 가진 다음에 좋은 차, 예, 한번 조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드려봅니다. 두서 없이 오늘 세 가지 정도 좀 말씀드렸는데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, 형님들. 자, 일단 제가 아가리를 너무 털어가지고 아우, 맥주 좀 한 잔 먹고 할게요. 아. 자, 오늘 쏘렌토 했는데 다음 차도 좀 신선한 차량들로, 어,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담배 한 대 좀 피고, 아이씨, 담배 없네, 씨. 어쨌든 다음 시간에 좋은, 예, 차량 또 리뷰로 또 실수하지 않는 방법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카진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, 형님들!